자, 오늘은 레전드들을 배출한 학교지 수원공업고등학교에 왔어. 나왔다, 또 나온다. 상규 나왔어. 저거 봐.
아, 봐.
아. 왜?
됐다, 이거.
아, 10번 간다.
좀 뭔데?
에이! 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조원입니다. 와, 형님. 오늘만큼은 좀 뭔가 이런 생각이 들어. 물론 이제 가는 곳곳마다 이제 어마무시무시한 곳을 다니긴 하지만 이곳을 오면 뭔가 약간 월클이 될 수 있을 것 같은.
어디야?
왔잖아, 지금 어딘지 알잖아.
어디야, 여기가?
바로 박지성 선배님의 모교이자 현재 진행형이지 김민재 선수의 모교 수원공고를 찾아왔습니다.
그러니까, 와.
와. 자, 오늘은 한국 축구 레전드들을 배출한 학교지 수원공업고등학교에 왔어. 1981년에 창단된 수원공고는 1998년 전국체육대회 우승을 시작으로 대통령건배 전국 고교대회 우승, 추계 전국 고교대회 우승, 고교축구 왕중왕전 우승, 백록기 전국 고교대회 우승 등 9번의 전국대회 우승을 차지하며 학원 축구의 명성을 이어가고 있어. 수원공고가 배출한 대표 선수로는 박지성, 김민재, 김재성, 송시우가 있어. 수원공고 감독님으로는 수원삼성 선배님이기도 하시지 양종후 감독님이 지휘하고 계셔. 이 수원공고 박지성 선배님 딱 생각나잖아요.
그렇지.
네, 또 여기서 김민재 선수까지. 아, 수원공고 하면 요즘에 또 문체부 장관배 준우승을 차지했기 때문에 꾸준히 좋은 활약을 펼치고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지역 내에서는. 그렇지. 아, 나는 궁금해. 박지성과 김민재를 발굴하고 육성한 학교잖아. 이런 것들이 궁금하다는 거지.
오늘 한번 또 경기를 보면서 또 도굴할 수 있는 선수들이 있는지 한번 여쭤보고 빨리 한번 가시죠.
그래.
예, 지금 또 준비했으니까 빨리 가시죠.
가보자, 감독님 만나러. 그러니까.
보니까 여기가 이제 수원공고 선수들 이제 클럽하우스 이제 숙소죠, 숙소.
딱 알겠다.
딱 보면 박지성 선배님의 이름을 딴 것 같아요.
<laughs> 그러니까, 와.
예, 이 박지성 선배님 지성관.
선수들이 들어가면서 딱 보고.
네, 아, 마음가짐 남다를 것 같아.
그러니까.
진짜 제2의 박지성, 김민재가 있을지 너무 기대되잖아. 안녕하십니까? 안녕하십니까? 형님이 여기 계신 줄 잘 몰랐어요.
우리 선배님이시잖아, 또.
우리 선배님이시기도 하시고 형이랑은 한 번 정도밖에 없어. 많이 없어.
그렇지.
나랑은 형이랑 또 엮이는 게 괜찮아.
어떻게 엮여 있어?
수원 삼성, 수원FC.
아, FC까지?
약간 좀 그거를 단 둘이 뭔가 있어 또 돼.
오.
이 엮이는 게 항상 있잖아.
아니, 수원 삼성 사진첩에 보면 나오시더라고요.
또 후배님들도 있고 다 알고 있고.
아유, 또 후배님이라고 안 하셔도 됩니다. 진짜 좀 편하게 혼내주셔도 되고요.
그래, 말 놓게.
<laughs> 어떻게 오늘 좀 도굴할 만한 민재나 지성형 정도의 그런 선수가 혹시 수원공고에 있는지.
수비수 이제 4번 같은 선수는 김민재 하고 똑같아요.
네. 민재랑?
<laughs>
뭐냐, 미안한데 눈에 들어왔다.
들어왔어?
누군지, 야, 등치가, 야, 이만해.
그냥 이러면서 이거 형 민재보다 더 커요.
이게, 요.
지금 키가 192니까
나 진짜 깜짝 놀랐어. 나 눈 마주쳤는데 지금 눈 깔았잖아. <laughs> 그럼 상대할 팀은 오늘은 어디예요?
상대할 팀은 지금 수원에 같이 연구하고 있는 계명고등학교예요.
네. 아, 계명고도 잘하는 팀이잖아.
계명고. 예, 괜찮습니다.
응.
꾸준한 팀이고.
바로 감독님 그럼 경기 한번 보시면서 또 이야기 나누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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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시죠.
와, 난 진짜 궁금하다.
가자.
아, 바로 가시죠, 감독님.
야, 궁금하다, 오늘 경기는.
바로 가셨네, 바로. 빠르시네요, 감독님. 바로 따라가면 돼요, 우리는.
4번 딱 보이지?
쟤는 그냥 눈에 확 들어오는데.
아마 저 9번하고 좀 싸우면 재밌을 것 같아요. 지금 스트라이커
아, 9번.
아, 9번,
9번하고 그러니까
9번.
오.
둥지가 비슷하잖아요, 지금.
아, 그러네.
쟤도 키가
거의 지금 뛰는 폼은 김신욱이야. 신욱이 같지?
오.
아, 뭐 먹고 저렇게 키가 크고 피지컬이 좋을까? 고등학생들이. 우리 고등학교 때 저렇게 없었잖아요, 형님. 뭐 고등학교 때 좋은 피지컬 키에 없었잖아요. 와, 골!
나이스 오픈. 오.
됐다. 나온다! 아, 가봐봐라.
근데 폼도 진짜 김민재 같아. 야, 제2의 김민재 나올 수 있겠는데, 이거. 몸이 이만하니까 좀 무서울 것 같아. 덤프트럭 같아, 덤프트럭.
아, 내가 아까 눈 마주쳤는데 나 눈 깔았다니까? <laughs> 이러고 있었어. 잘 찬다. 잘 찬다. 됐다, 이거. 됐다. 됐다. 와, 14번? 제가 딱 잠깐만 봐도 저 친구가 경기 조율이 너무 좋은 것 같은데요?
예.
되게 부드럽고.
저는 2학년 선수인데 정말 장래성 있는 선수 진짜 내년에도 기대되고 올해 정경기를 다 뛰었어.
14번이에요? 아, 좋았다. 여유가 있네요.
아니, 벌써 예측하고 딱 거기 가 있고 그런 능력들이 4번은 좋은 것 같아.
상규가
이 또래 수준보다는 조금 더 위에 있는, 경기도 읽고 흐름을 또 읽고, 위에 있다는 걸 알지?
아니, 심리적으로 본인이 알아.
응.
알고 있어.
그러니까 뚫려도 자기가 커버가 가능하다는 걸 좀 아는 것 같아.
아는 거야.
4번 한상규는요, 192에 사이즈도 좋고 경합 상황에서는 아무도 견제를 못해요. 다 나가 떨어지고 헤딩력 또한 좋고요. 왼발잡이는 아니지만 왼쪽에 서서 플레이를 하면서 양발잡이도 또 잘 하고 있고, 이 선수는 장래성이 있고 잘 될 것 같고 김민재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대회 때 한번 치고 나갔더라 영상을 봤어요, 저.
키퍼가 나와서 잡아냈습니다. 오늘 김희진 골키퍼도 멋진 활약을 보여주고 있고요. 한상규 직접 돌파 시도, 중앙선을 넘어서 수비 진영에서부터 계속 올라오고 있습니다. 한상규, 한상규 끝까지 버텨내고 있어요. 한상규, 한상규 오른쪽에서 타라박 좋아요. 한상규 패스까지 연결이 됐고 한번 접고 옆쪽으로 오른발 슈팅 골!
우리가 이제 다득점을 해가지고 그나마 좀 그랬지, 아니었으면 나한테 혼났지.
아, 완전 버리고 나가니까 위치적으로.
<laughs> 나한테 혼났지.
그치, 그치.
<laughs>
됐다, 이거. 아, 10번 간다.
어우.
민재, 김민재.
네, 김민재. 작은 김민재인데 제 10번에는 공간만 있으면 스피드가 있고 드리블이 좋기 때문에 그냥 치고 들어가면 저기 박스 안에서 찬스가 그냥 나와요.
응. 응.
전국적으로 김민재 중에서는 우리 김민재가 제 볼 제일 잘 쳐.
아, 오, 씨, 뭐야? 와우.
이번 선수가 임팩트 되는 게 좋고 크로스도 좋고 간혹 가다가 저렇게 중거리 슈팅도 해서 득점도 하고.
그러네. 윤주성.
윤주성 선수는요, 기복이 없는 선수예요. 하고자 하는 포지션의 플레이를 할 줄 알고 1대1 수비 대인 능력에도 뛰어난 선수예요. 또 크로스 상황에서도 얼리 크로스라든지 우리 선수한테 발밑에 줄 건지 공중볼로 줄 건지 정말 잘 맞춰주고 뛰어난 사이드 백이라고 생각합니다.
저는 한 20분 좀 보면서 팀 밸런스가 좋은 것 같아요, 그냥.
오. 계명고도 잘한다.
아까워. 밑에서부터 작업해놓고 나오는 게,
저희는 무조건 빌드업을 추구해요. 지금 만약에 예를 들어서 이렇게 안 하면 대학교나 어디 프로를 가서도 또 적응을 빨리 못하고, 여기서
네.
그치, 그치.
만약에 그런 상황을 만들어준다면 빨리 적응을 하면서 바로 자기의 플레이가 보일 수 있거든요.
네.
네.
요즘 보면은 실수하더라도 계속 하게끔 만들어주는 환경이 되는 것 같아요.
아, 좋아. 됐다, 됐다.
11번은 몇 학년이에요?
3학년.
3학년.
지금 저 친구한테 1대1이 계속 걸려.
한 번 터지면 그냥 뭐 말없이 터지니까. 11번 백주호 선수는요, 빠른 스피드를 이용한 공간 침투력이 좋고요. 또 체력적으로 너무 좋아서 수비 가담할 때도 적극적으로 수비를 해가지고 상대를 압박을 해서 볼을 빼앗아내고 실수를 만들어주고, 스피드도 빠르기 때문에 또 역습 상황에서도 가운데 파고 들어가면서 슈팅해서 임팩트가 좋기 때문에 언제든지 득점 가동이 되는 선수입니다.
아니, 실점은 몇 개 하셨어요?
그때 18득점할 때 2실점. 예선에 한 골 먹고 결승에 한 골 먹고.
20.
2실점? 와. 대회 나가서 성적도 내고 하면 선수들도 자신감도 많이 생기지 않아요?
그치, 많지, 많이 생기지.
18골을 넣으면서 어떻게 보면 공격 역할을 더 많이 했을 거 아니에요? 역할을 더 많이 했을 거 아니에요?
아우, 잘 넣었다.
좀 내가 얘기하면 골이 터지는 것 같아. 얘기를 좀 많이 해야 될 것 같은데.
얘기를 아니 감독님 또 약간 그런 얘기가 있더라고요. 김민재 선수가 이제 바이에른 뮌헨 이적하면서 학교에 이제 발전기금이라는 게 있잖아요.
네.
10억을 또 뮌헨에서 받을 수 있다.
네, 그렇다고 그러더라고요.
아니 이게 진짜 김민재 선수도 너무 뿌듯하겠지만 좋은 선배를 두고 도움을 받을 수 있다라는 게 너무나 좋을 것 같아요.
아, 너무, 그렇죠.
너무 영광일 것 같습니다. 예.
영광이고, 다른 팀들도 부러워할 거고. 네. 나폴리 가서 그때도 3억 얼마인가 나왔으니까.
나폴리 갔을 때는요?
나폴리 갔을 때도.
야.
그래서 그거 갖고 올해도 또 뭐 대회나 이렇게 할 때 조금 도움이 됐고,
네네. 아니 그러면 박지성 선배가 맨체스터 유나이티드를 갔을 때도 그럼 모교에 학교 발전기금이 왔었나요? 없었나요?
그건 다 있었고 다 쓰고 축복을 해서 다 쓰는 거기 때문에, 그래야 또 본인들이 또 열심히 해서 또 후배들을 위해서.
또 뭔가 그 선배를 따라가려고 하는 그 모티브가 생기니까.
그렇죠. 네, 그러니까.
주특기네. 갈라주는 게.
아우. 17번. 오케이. 아우. 아, 좋았다. 아, 얘 14번 너무 좋은데?
맞아요.
이거 봐.
14번 애들이, 예.
갈라주는 게 사실. 오이. 오우. 아, 영빈이 쟤는 컨트롤이 사실 2학년이면 3학년 형들 경기 뛰는 거에 있어서 약간 쫄 수도 있거든?
쟤는 그런 거 없어요.
전혀 2학년 갔다 뭐 이렇게 좀 부족하다 이런 느낌은 전혀 없어.
그렇죠. 예. 맞아요. 이 2학년이라는 게 더 기특해.
14번 이영빈 선수는 2학년 선수인데도 불구하고 겁없는 플레이가 장점이고요. 패스력도 좋고 볼 키핑력도 좋고 정말 공수로 해서 열심히 뛰어다니는 선수고 2024년도에는 더 돈 성장으로 기대가 되는 선수이고요. 장래성이 무궁무진한 선수인 것 같습니다.
나왔다, 또 나온다. 상규 나왔어. 저거 봐.
아, 봐.
나왔다, 또 나온다. 상규 나왔어. 저거 봐.
아, 봐, 봐.
저거 또 하지 말라는 거 또 한다 또. 저거 봐봐.
저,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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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오야야야야야야야야야 감독님 지금 오야야야야야야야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해, 그냥 해. 또 해.
감독님 하래. 감독님 하래.
그냥 해, 해.
감독님 하래.
야!
또 거기 프레스.
아, 네, 저기 또 싸웠다. 저기 안 밀려.
저거 힘에는 안 밀려.
황소 같다, 야.
야, 저기 또 살려?
또 세 명 사이에서.
살려? 설마? 살렸어. 야, 진짜 대박이다 진짜. 감독님 지금 한 80.
오. 아우.
와, 성규 지금 여기서 지금 몇 미터야? 한 60미터를 치고 가네. 아, 스피드가 있네요.
다 떨어져 나간다니까.
개인 능력도 개인 능력이지만 팀으로 조직력이 좋다.
오, 와. 아, 17번, 11번이 확실히 둘이서 다 하네요, 위에서는.
응, 둘이. 응, 네. 문철부터 8골 넣었는데.
야, 문체부 8골 넣으면은 뭐 8골, 9골이 거의 대부분이 득점왕 하지 않아요?
경기마다 는 거야.
근데 득점상을 놓쳤어. 아, 너무 아쉬웠던.
경기수 때문에.
네, 경기수 때문에. 17번 신영준 선수는요, 문체부 때 8골로 해서 준우승을 하는데 기여를 했죠. 크로스 상황에서 위치 선정이나 득점하는데 임팩트가 좋고요. 또 과감한 돌파력으로 인해서 정말 뛰어난 장점을 갖고 있고 여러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능력, 멀티플레이 능력을 가지고 있는 선수라서 정말 기대되는 선수입니다.
아, 보자, 보자. 작은 김민재 보자. 봐, 관리가. 아이고, 봐봐. 아, 그러니까 저런 애들이 너무 많아. 차라리 저기서 더 돋보이려면 한두 명을 공격적으로 상대 문전으로 돌아서서 가져가면 미치지.
네.
근데 계속 횡이잖아. 강인이 예전에 하던 듯한. 강인이가 이제는 저돌적으로 상대 문전으로 가잖아요. 전방으로. 근데 조금 보자, 작은 민재. 왜?
야, 좀 뭔데?
왜? 보자, 작은 민재. 왜?
야, 좀 뭔데?
왜? 야, 이거 슬로우 걸자.
아니, 제가 뭐 촬영할 줄 아네.
어?
작은 김민재야.
몸 풀렸다, 몸 풀렸어, 지금.
이거.
나 처음 봤어.
아, 진짜요?
<laughs> 처음 봤어. 나 저런 거 처음 봤어.
근데 감독님, 사실 문제는 오늘이니까 할 수 있었어요. 그렇죠?
네.
대회 가서나 뭐 어떻게 하겠어요?
네.
10번 김민재 선수는요, 빠른 스피드를 이용한 드리블 돌파가 장점이에요. 그래서 공간을 활용할 줄 알고 득점력이 있고 하는 선수고, 중앙에 미드필드를 보고 있지만 윙포워드 측면에서도 두 포지션을 갖다 소화할 수 있는 아주 좋은 선수라고 생각합니다.
아, 상규야, 상규야, 어떻게 할래? 상규 어떻게 할래? 상규 어떻게 할래?
야, 저걸 등져서 잡았어.
상규 어떻게 할래? 와, 통태클도 나온다잉. 상규 어떻게 할래? 아, 야, 작은 김민재. 어우, 수비 가담하는 것도 약간 박지성 선배 같은데. 저 친구는 이제 어디서 왔어요? 네.
작년에 이제 영등포공고에서 왔어요.
아, 영공에서 전학을 온 거예요?
예. 이제 여기 와서 이제 자기가 자기 거를 이제 편 거지.
오히려 더 하네. 맞아, 맞아, 맞아.
예. 크로스 나옵니다.
지금 이제, 오, 야, 구질이 좋다.
나온다! 19번 2학년?
지금 2학년이지만, 예.
민세? 구질이 좋네. 아, 지금도 영빈이 크로스 사이드 갈라주는 게 또 올라간다. 이제 8번 올라가서. 와.
야,
감독님, 크로스 훈련 많이 해요?
어이, 많이 하죠.
아,
크로스 훈련, 슈팅 훈련을 많이 줍니다.
좋네.
네.
최근에 다녀본 그 팀들 중에 좌우 크로스가 가장 정확한 질도 그렇고, 그죠?
크로스. 그래, 나도.
아, 역시 또. 아니, 저렇게, 아니, 보자.
나이스 패스.
그 8번 저 친구도 보이지 않게 묵묵히 진짜 저렇게 해주는 게 팀에서는 특히 지도자로 제일 좋아했을 스타일이지.
8번 이용해 선수는요, 우리 팀의 주장으로서 지금 측면 왼쪽에서 사이드백을 보고 있지만 그 스토퍼도 같이 뛰어줬었고, 때에 따라서는 수비형 미드필드까지 해서 겸해서 어느 자리든 포지션을 소화할 수 있는 능력이 뛰어난 선수입니다. 김문환 같은 선수, 예, 볼을 소유를 하면 잘 뺏기지도 않고 잘 연결을 시켜주고 하는 장점을 갖고 있습니다.
감독님, 오늘 진짜 저는 상규가 김민재 선수 같고 10번의 작은 김민재가 박지성 선배랑 플레이 스타일이 조금 다르지만 약간 많은 활동량을 바탕으로 볼 관리 능력이나 이런 것들이 좋았던 게, 와, 저 시간 가는 줄 모르고 봤습니다, 진짜.
오늘은 우리 둘만 온 게 아니었어.
네.
풍수지리 하시는 분 와서 여기 터가 어떤지 한번 사실 봤었어야 돼.
예.
촬영한다고 애들이 좀 몸이 좀 무거웠던 것 같고요. 그래도 열심히 뛰어줘서 좀 마무리 잘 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고맙게 생각하고 좋습니다.
감독님, 저희 뭐 또 이렇게 올 수 있게 또, 예, 또 도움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감독님보다 이제 선수들을 좀 빨리 만나보고 싶어가지고요.
네네네.
저희 좀 가도 되겠습니까?
조금만 더 있다. <laughs> 네.
그럼 감독님 오늘 너무 고생하셨고요. 예, 또 이따 뵙겠습니다.
네, 고생했습니다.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독님. 고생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야, 진짜 아, 잘한다, 잘해. 좋다, 좋다. 빨리 와, 야, 인터뷰하러 가자.